네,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전광훈, 황교안과 손잡겠다는 장동혁, 그야말로 분명한 내란연합 아닙니까? 매우 엄중하게 심판해 주겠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전광훈의 자유통일당, 황교안의 자유와 혁신, 조원진의 우리공화당 등과 적극 손을 잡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도 확장도 중요하겠지만 우파 확장하기에도 버겁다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중도니 우파니 극우니 하는 말이 대체 무슨 소용입니까? 그 무슨 수식어 필요 없이 이들의 조합은 한마디로 내란 연합입니다. 광장의 내란 속의 전광훈, 우원식과 한동훈도 체포하라고 선동했던 황교안, 그리고 내란 본당 국민의힘과의 결합이야말로 더하고 뺄 것 없이 분명한 내란 연합 아닙니까? 내란 수괴를 탄핵하여 감옥에 넣고도 특검을 통해 처벌하는 와중에도 이렇듯 내란을 옹호하고 제2의 내란을 꿈꾸는 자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다시 짓밟으려는 자들이 여전히 준동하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는 이 참담하고 끔찍한 내란 세력에 맞서서 우리의 민주주의를 단호하게 지켜내는 민주주의 전쟁입니다. 일말의 반성과 성찰은커녕 아직도 망상에 사로잡혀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는 이 무도한 자들을 다시는 발호하지 못하도록 매우 엄히 심판해야 합니다. 그것이 2026년 지방선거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장애인을 많이 할당해서 문제라고 했습니까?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의 노골적인 혐오 비하 발언, 국민의힘의 재기 불가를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박민영 국민의힘 미디어 대변인이 유튜브 방송에 나가 같은 당 김예지 의원을 겨냥해서 장애인을 너무 많이 할당해서 문제라는 혐오 비하 발언을 내뱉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었습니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해당 유튜버의 욕설을 섞은 끔찍한 발언들에 대해서도 웃으며 호응하기도 했습니다. 당론과 당의 노선을 거론하며 김예지 의원이 윤석열 탄핵과 내란 특검에 찬성했다는 것을 맹비난의 이유로 들었는데, 박민영 대변인은 스스로 국민의힘의 당론과 노선이 내란임을 거듭 확인한 셈입니다. 국민의힘은 1분 1초도 존재할 이유가 없는 존재해서는 안 될 정당입니다. 최소한의 사실관계조차 틀렸습니다. 국민의힘에서건 국회에서건 대체 무슨 잣대로 장애인이 과대표되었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까?
비례대표를 특혜라고 비하하는 것 또한 현재 국회에 존재하는 46명 비례대표 의원들 모두에 대한 심각한 모독일 뿐더러 김예지 의원을 두 번씩이나 삼고 초려하여 공천한 것은 바로 국민의힘 자신들이었습니다. 잘못했으면 사과부터 함이 당연할진대 발끈하여 들어주기 어려운 망발을 계속하여 이어가는 것 또한 빼박 국민의힘 대변인답습니다. 무지성 혐오몰이가 아니라 명백한 혐오 비하입니다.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된다면 공당의 대변인으로서의 자격 또한 심각한 미달입니다. 아울러 저는 당연히 친한동훈계도 아니며 한동훈 팬덤과도 전혀 상관도 없음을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